Hi, 반가 반가. My name is James. 하하.
제임스,
야, 제임스. 어.
일 더하기 일이 뭐야?
일 더하기 일은 쉽지. 중노동이야. 일을 너무 많이 하는데 일 더하기 일은 중노동.
<laughs> 그럼 이 더하기 이는?
이 더하기 일은 돈니. 이가 두 개잖아. 돈니. 어, 예. 맞지?
야, 그럼 삼 더하기 삼은?
삼 더하기 삼. 그건 나도 잘 모르지. 왜 자꾸 나한테 질문하는 거야? 너 도대체 이름이 뭐니? 응? 이름이 모닝? 모, 모닝? <laughs> 모닝? 모닝? 함께 보시죠. 모닝. 안녕하세요. 봉카티비의 개그맨 허둥구단 허동환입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자동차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정말 합리적이고 가성비 짱인 기아의 경차 모닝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자, 모닝 정말 단단하고 내구성이 좋은 차가 바로 모닝입니다. 작다고 결코 비웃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많이 팔린 차가 바로 또 모닝인데요. 모닝의 조상차가 프라이드 아닙니다. 프라이드는 소형차에 들어갑니다. 정답은 비스토! 그렇습니다. 구십구 년도에 비스토란 차가 기아자동차 최초의 경차로 출시가 됩니다. 자, 이천이 년 연식 변경 모델인 뉴 비스토를 시판하면서 경차로서는 국내 최초로 운전석 에어백을 기본 적용해가지고 안전성을 또 높였고, 같은 해 실시한 충돌 테스트에서 국내 경차 중 가장 높은 점수를 얻어가지고 정말 안전한 경차 바로 비스토다, 이렇게 또 인증을 또 받게 됩니다. 자, 그 시절에는 뭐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사랑 못 받았지만 일본에는 가보면 웬만하면 다 경차입니다. 요 다음에 나오는 차가 바로 모닝인데, 모닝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경차가 아니었습니다. 자, 이천사 년도에 비스토의 후속 차량으로 모닝이 출시가 됐는데, 일 세대 출시 당시 모닝은 당시 뭐 우리나라 경차 기준을 초과를 했기 때문에 경차가 아닌 소형차로 분류가 됐습니다. 그거를 경차로 주기에는 좀 차가 좀 크다. 어, 실질적인 경쟁 상대였던 경차에 비해서 넓은 실내와 고급 옵션이 경차라 하기에는 너무 많이 뭐 안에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어떤 인정을 받아가지고 모닝이 많은 사랑을 받게 되는데, 이천팔 년 일월 일일 그 어떤 경차의 배기량 기준이 천 씨씨로 높아지면서 경차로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뉴모닝을 또 출시를 해가지고 경차로서의 장점을 인정받으면서 판매량이 다섯 배 이상으로 경쟁 차량을 물리치고 정말 경차 시장에 뭐 해만 뜨는 거죠. Good morning 하는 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도 모닝은 사랑을 받게 됩니다. 개선을 거쳐가지고 마지막에 칠십이 마력까지 동력 성능을 높이게 됩니다. 모닝이 고속도로를 가도 한 백이십, 백사십 정도 밟아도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는 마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요즘처럼 뭐 경제가 어렵고 힘든 분들은 또 거품기 쫙 빼고 정말 혜택이 많은 경차 이용하시면은 여러분들 정말 생활에 탄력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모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닝 잘 들으셨죠? 굿모닝! 모닝!